오랜만에 랜타디. 일단은 이 맵을 하기 전에 제가 조금만 이야기를 좀 하고 갈게요. 무슨 얘기냐, 제가 방송하면서 듣기 싫어하는 얘기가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슨 무슨 맵은 이제 안 하나요? 이 질문이에요. 말 그대로 렌타디는 이제 안 하나요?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렌타디뿐만 아니라 다른 맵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랬을 때 제가 유일하게 네, 이제 안 합니다 라고 대답을 한 게 렌타디예요. 그러면 이제 안 한다고 했던 맵을 왜 하냐? 난 이 얘기가 듣기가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대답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그 질문 자체가 나오는 게 싫었던 거예요. 이제 안 하나요? 라는 질문에 안 한다는 대답을 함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질문 자체가 싫었던 거죠. <laughs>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니 그러면은 다시 렌타디를 왜 하는 거지? 뭐 그냥 하면 하는 거지 뭘 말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어쩌라고. 할 거야. 할 수도 있지. 갑시다. 근데 진짜 오랜만이라 가지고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이거 오른쪽 이거 하드 고르는 거고 3배속으로 가죠. 그래서 1.84 버전을 하는데 일단 타워부터 짓고 바로 이제 절벽 dragoon이랑 templar 해서 이거를 여기로 이렇게 하는 거였나? 오케이, 절벽 다 가지고요. 아, 못 갔네. 그냥 상관없을 것 같아. 1.84 버전에선 절벽하면은 뭘 주더라? 가스를 주던가? 버전마다 또 이 차이가 많이 있다 보니까 1.84 버전은 많은 사람들이 많이 플레이하던 맵이에요. 가장 유명했던 버전이죠, 이게 말하자면. 아, 이거 목숨 15개 남기면은 절벽되니까 다음 라운드에서 딱 두 마리 더 보내야겠다. 아, 세 마리 보냈어. 아, 쉣. 가스 주네요. 근데 이게 독침타워가 두 개인데 이게 좋은 거였나 이게? 3업 정도 준 다음에 1단계 게임미션 하면은 잡히지 않을까? 일단 기억을 더듬어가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 1000 정도 뺐으면 무조건 잡네. 이거 업글 안 해도 잡았겠다. 이거 히드라 타워 좋았던 것 같아. 이거 너무 좋은 거였던 것 같아. 좋아요. 끝. 바로 1단계 개인 미션 클리어. 헤헤. 맛있고. 계속 타워를 지어주고 바로 편식해버려야죠. 1.84 버전은 아마 마린을 팔면은 100원을 주는 건 1.52 버전이었죠? 그때는 막 매크로 만들어가지고 마린을 팔면 100원을 돌려주기 때문에 마린을 찍고 다시 팔아가지고 다른 타워를 지어주기 위해서 마린을 팔아주는 겁니다. 막 이런 매크로도 만들고 그랬었는데 추억이네. 아, 이거 오랜만이다. 삐까? 삐까? 누가 들어도 삐까지만 실제로는 포카라는 음성이라고 하는 전설의 음성.
2단계 너무 단계예요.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말 걸지 마세요. 저도 바쁘니까. 예? 일단 그 매직 타워 올라가지고 빨강 색깔 자리 미션이 뭐였지? defiler였나?
네. Disruption Web으로 합치는 거고 W로 파는 거예요. 처음에 설명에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 삐까삐까삐까삐까 삐까삐까 삐까삐까삐까 아직인가? 이거 합쳐주고, 이게 최신 버전에서는 막 울트라 많이 모으는 미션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이 1.84 버전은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 뭐 국군장병의 날 막 이런 미션 없고요. 탄핵 미션이 있었나? <laughs> 그 미션이 뭐가 있는지 기억이 안 나. 이게 어디까지 미션이 있는 거야 이게?
1단계 시작해볼까?
잠시만요! 큰일났다 이거! 그냥 할 수 있어! 파벳 있으면은 라인 사이에 개인 미션을 넣어도 됐다는 것 같아! 아닌가? 잠깐만, 이거 놓치면 죽는데요? 제발! 어라라라 살아버렸지. 이 정도는 그냥 뭐 기본적으로 잡을 수, 에이, 거기 아닌데. 하하, 부들부들하구만. 파벳에다가 8업 주고요. 맞아. 빨간 색깔 자리가 Defiler 모으는 거라서 여기 아까 히드라에다가 업글 준 게 아까운 손해가 아니었어요. 그남그여 됐고요. Nice good. 여러분들 참고로 <laughs> 뭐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제가 랜타디 방송을 굉장히 오래 하지 않았습니까? 제작자님도 이제 제 방송을 이제 한때 되게 즐겨보셨는데, 제가 한참 할 때 즐겨보셨는데, 그남그여, 그러니까 남자 고스트, 여자 고스트 이렇게 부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처음에 부르기 시작했다. 그리고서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걸 다 따라한 겁니다. 예, 제가 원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미션의 그남그여라는 이름 자체도 저 때문에 파생된 것이다. 아, 이게 뭐야, 예? <clears throat> 라떼는 말이야. 아니, 개인 미션도 개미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제가 그렇게 부르기 시작했던 겁니다. 저 때는 또 저만의 유행어를 만든답시고 그렇게 됐는데, 이게 내가 그렇게 하기 시작했다는 걸 아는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우리 시청자들도 모릅니다. 저밖에 없어요. 그걸 아는 사람이. 내 입으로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른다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다 보니까 막 공방에서 사람들이 개미라고 부르고 막 하니까, 아, 그런, 그냥 이거, 아, 이거 개미라고 부르는구만 하면서 이렇게 했겠지만, 실제로 제가 그냥 개미라고 했을 때 처음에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은 개미가 뭐예요?
1단계 시작해볼까?
이렇게 물어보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이거, 아, 그냥 개미 미션 짧게 부르려고 하는 거예요. 막 이런 말도 했었지. 아, 근데 이거 편식이 안 되냐? 이게 또 이제 여기에 편식이 되면 여기에 건물이 하나 생기죠? 2단계 게임 미션을 먹으려면 일단 편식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뮤탈리스크 3개 합쳐주고, 딱히 합칠 수 있는 건 보이지가 보인다! <laughs> 여기 있어. 여기에 숨어 있었잖아. 잠깐, 이거 그남그여 하고 나면은 매직 모을 필요가 없지 않나? Disruption Web? 아닌데? 디스트릭트 9.
D9. D9 때문에 여자 고스트랑 아칸이랑 모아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모으는 거 맞나 싶기도 하고, 이거 뭔가 한 다음에 좀 순차적으로 연계적으로 그렇게 모아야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레어를 뽑아가지고 유니크를 만든 다음에 2단계를 먹는 게 이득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레어를 뽑고 유니크를 만든 다음에 2단계를 가죠. 그게 나을 것 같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유니크를 만들고 어따 저글링맨. 그러면 바로 업글. 일단 이번 턴에는 잡으려고 하다가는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패스. 저글링 하나에다 19업 줬으면 무조건 먹겠지? 아, 잠깐만요.
1단계 시작해볼까?
아, 무조건 잡았고요. 아, 그나저나 이거 편식 왜 이렇게 안 돼? 매직 편식은 없었던 걸로, 없을 거예요. 아마 없을 거고. 파이어뱃 합쳐버리고 레어. 아, 이거 영 불편한데 이거 편식이 빨리 돼야지. 이거 갖다 치울 텐데 이거. 아, 이거 언제 치우냐 저거. 누가 지었냐 타워 저거? 난 이렇게 안 지었는데 기억이 없거든요. 저렇게 지은 기억이. 보들보들한데. 아니 뭐 편식이 뭐 이렇게 안 돼? 오랜만에 왔다고 지금 나한테 복수하는 거야? 뭐야 이거. 맵에 거부를 당하고 있잖아. 좋아. 아칸 둘, 여고 둘, 디스트릭트 9이 아비터랑 <laughs> 이거였나? 이거 3개, 이거 3개였나? 아닌가 2개 2개였나? 저거 2개씩 모으고 이거 매직 3개씩 모으는 거였죠? 아마 그럴 거야. 아마 그럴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쭉쭉 올라간다고? 아닌가? 이건가? 이거 얘도 뭐가 어딘가에 무언가에 필요했던 것 같은데. 일단 여자 고스트 3개요. 이게 내가 막 레전드 각을 노리지 않고 클리어만을 향해서 간다면 안전하게 플레이하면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잘 못 깨고 막 그랬던 게 막 에픽 21개를 띄우겠네 뭐 어쨌네 막 발광을 하다가 못 깨고 그랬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안전하게
2단계로 달려보실까? 1단계 시작해볼까?
무조건 클리어 하겠다는 그런 마인드로 진행을 하게 되면, 아니 근데 편식이 아 됐네? 언제 됐어? 아니 됐는데 말을 안 해줘요. 예? <laughs> 아니 편식이 됐잖아. 이거 벌써 진즉에 치울 수 있었는데 이걸 얘기를 안 해줬다고? 언제 됐지? 돈이 방금 된 건가? 이상하네. 방금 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느낌은 방금 된 것 같아. 벌처가 빨리 나와야 이걸 치울 텐데요. 얘도 합쳐주고.
드디어 Defiler가 하나 나왔다. 뭐야, 우리 다 죽었어요, 시청자분들? 헤헤. <laughs> 아, Arbiter 좋아. 촉수 하나, Arbiter 하나. 레어 시민은 아직 없고 보스 잡으면 하나 나오겠죠? 아, 근데 이거 조금 어려운데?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그리고 타워 이거 치다가 터지는 경우 있지 않았나? 아마 그랬을 걸로. 아, rare. 아, rare래. 아칸 4개. 어이, 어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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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워를 주라고. 돈이 없다고. 야, 잠깐만, 샌다! 막아라! 삐까삐까, 뽀까뽀까! 막아버려! 이야! Rare! Unlucky seven! 잠깐만요. 이러면 지금 요거 3개, 요거 3개 됐으니까 보스만 잡아낼 수 있다. 못 잡겠는데?
2단계도 달려보실까? 1단계 시작해볼까?
잡겠지? 바로 잡았쥬? 이러면은 그 Arbiter 뽑으면은 바로 디스트릭트 9 해주고 2단계 개미션 해주고 <laughs> D9 해주고요. 합쳐주고. 아, 저글링이네? 이것도 이제 합칠 수 있고 이것도 합칠 수 있고. 저글링이 3개나 된다. 잠깐만요. 지금 저글링을 굉장히 많이 뽑았기 때문에 D9 했으니까 요것도 합칠 수 있고 요것도 합칠 수 있고 요것도 합칠 수 있고 요것도 요것도 이거 저글링에다 up 주고 Overlord 갈까? 쪽수 하나 쌈 저글링이면은 이게 근데 Overlord 놓치면은 바로 그냥 탈진이거든요. 바로 사망합니다. 하지마! <laughs> 바로 가는 거지! 뭐 빠꾸 없다. 그냥 바로 갑니다. 3 저글링이면 굉장히 강할 것이에요. 이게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최소 스펙을 갖추고 있어야지 Overlord가 잡아질지 잘 모르겠네. 근데 이 Defiler 같은 경우에는 개인 미션이 있으니까 안 되고 지금 뭐 하면 안 되고. 잠깐만, 그러면 지금 Firebat 하나 나와 있으니까 레어 시민을 지금 좀 써가지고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
레이스라도 하나 합쳐볼까?
1단계 시작해볼까?
얍. Templar? 이러면 라인 클리어 개꿀이고요. 38업에 3저글링에다 촉수 하나 있거든요.
2단계도 달려보실까?
바로 Overlord 갑니다. 얘가 얼마나 빨리 잡히는지 보고 요 라인에서 잡히는 거면 Overlord 해도 돼. 아 잠깐만, 아이 단축키를 <laughs> 야, 나 단축키 5 누르고 있었잖아. T 눌러야지. 이거 무조건 잡습니다. 이게 zealot이 여기에서 죽는 정도면은 Overlord 잡히는 컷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맞아. 그렇게 구분했었어. Overlord go go go! 간다! 3단계 개미션! 어? 잠깐만. 택도 없어 보이는 건? 잠깐만! 이거 택도 없어 보이는데? 이압! 이거 팔고! 아! 안 돼!
클리어를 실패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자.
아니! 아, 이거 파이어뱃을 너무 늦게 봤네, 이거. 이거 언제 나왔어, 이거? 아, shit the fuck. 바로 리방. 시작하자마자 바로 부대 지정. 잠깐만요. 손가락이 헷갈리는걸? 이렇게 하고 DT 하고, 요거 부대 지정해서 바로 오케이, 절벽 준비 레디. 잠깐만, 이거 바로 매직 타워에서, 아, 까비. 이거 만약에 파벳 나왔으면, 아, 절벽. 만약에 이게 파벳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면은 이거 게임미션 갈만해 이거. Defiler 이거 공업을 안 해도 잡아줬던 것 같기도 하고. 무조건 먹었죠? 자, 살금살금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 메모리. 2라운드도 손쉽게 바로 클리어. 타워를 지워주고. 아, 3라운드도 손쉽게 클리어. 1단계 개미션 쿨 안 돌아오냐? 에헤이, 4라운드 클리어. 개미션 쿨이 안 돌아왔어요. Vulture 합쳐주고. 이거 5단계 먹는 동안에 개미션 쿨 돌 거예요. 바로 눌러주도록 하죠. 제발! 앙! 그래도 눌러. 계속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바로 돌죠? 이거 돌 수밖에 없어. 구조적으로 돌 수밖에 없었어요. 뭐 무조건 먹었지 이거. 당! 바로 6라운드 클리어. 너무 쉬운데? 한 판 해보니까 바로 익숙해져가지고 너무 쉬워. 너무 쉽다. Defiler 두 마리 너무 좋아. 자, 그래서 편식에 필요한 게 뭐냐? 모르겠어. 뭐지? 뭐가 필요하지? 예전엔 보면 척하고 그냥 바로 나왔는데 바로 그남그요 클리어. 아, 레이스가 없군요. 오케이, 편식 됐어요. 이제 매직, 아니, 노멀 타워는 다 합쳐주고요. 보자. 자, 이런 경우, 잠깐만. 이거면 일단은 돈을 다 써보죠. 촉수까지? 이러면은 D9 바로 되겠는데? 아칸 두 마리만 나오면 D9이죠? 100원 일단 남기고. 아, 이거는 2단계 가기 전에 D9부터 해야 된다. 이러면 아닌가? 지금 시민 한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바로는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레어 시민을 써서 유니크로 올라가는 방식으로 하면은 이거 이 둘 중에 하나를 합쳐야 되기 때문에 D9이 멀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확실히 이거는 아칸이 나오기를 좀 바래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잠깐만, 라인 샌다! 샌다! 13라운드! 마의 13라운드 고비다. 버텼고요. 어? 자, 이러면 레어만 있으면 아, 레어만 있으면 D9인데 부들부들하네. 시민은 한 개고 2단계를 너무 늦게 먹고 있어서 뭔가로 먹긴 <laughs> 먹어야 될 텐데. 화베툴 이거를 합치고 레어. 이러면은 좀 극단적인 선택지이긴 한데 그냥 여기다 업글을 다 주고 이것도 이제 라인 클리어에 어느 정도 도움이 돼요. 이걸로 2단계를 먹죠. 지금 defiler가 어쨌든 많으니까 3마리나 있으니까 업글 풀로 주면은 2단계 잡아질 거예요. 컷. 아, 부들부들. 이거 합쳐서 바로 촉수 또는 아비터. 아우, 까비. 할 수 있는 게 없어. 16라운드 조심스럽게 컷. 바로 잡아주고요. 타워를 이거 합쳐서 촉수 또는 아비타. 아, 이게 안 나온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단은 unlucky seven 하려면 레어 하나 더 필요한데. 아, 이거 2단계 미션을 너무 늦게 먹은 것 같아. 200원 차이 큰데요. 오케이, 아비터. 이러면 촉수 뽑아주고 바로 D9 하고 센터에다가 합치고 합치고 저글링 히드라. 히드라 나왔으면 무조건 잡았다. 이건 막았고 바로 여자 고스도 합치고 아칸도 합치고 Devourer 두 마리니까 합치고 Templar까지. Nice. Templar가 좀 자리가 안 좋긴 한데 어쨌든 떴으니까 라인 클리어는 잘 될 거라고 봐요. 히드라에다 업글 많이 줘놔가지고 이거 배틀 높죠? 1.84 버전에서 히드라 사거리가 짧아서 못 때리는구나 여기. Dragoon 합쳐주고 발키리. 잠깐만, 이러면 발키리 나왔으면 바로 가디언! 가디언 아니면 리버 나오면은 바로 그냥 미션.
1단계 시작해볼까?
1단계 파벳을 합쳐주고 레이스가 인디펜던트 데이 재료 아니었나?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레이스가 어디에 필요했지 이게? 필요 없네? 이게 왜, 뭐야 이거 합쳐버려. 오! 오! 바로! 잠깐만, 레어 중에서 그러면은 rare 파벳, rare Dragoon, 그리고 magic defiler 탱크 필요하죠?
2단계 한번 달려보실까?
탱크가 없네? 매직 탱크만 나오면은 엔간하면은 할 수 있어. Dragoon 있고 Vulture 나왔고 노멀 뮤탈이랑 매직 탱크 필요하다.
이거는 합쳐도 되고요. 이것도 합칠 수 있죠. 이제 상관없지. Templar 2개 nice. 이걸 지금 만약에 이제 자, 여기에서 이제 선택이죠. Templar를 합쳐서 epic을 본다. 그렇게 한 다음에 overlord를 빨리 먹겠다. 지금 22라운드니까 그런 판단 나쁘지 않아. 아, 좋아! 개꿀! 자, 이러면은 바로 overlord랑 라인이 동시에 해결돼버리죠. <laughs> 27업에다가 히드라 하나 있고, 아, 이게 약간 좀 그 뭐라 하지? 딱댐으로 잡아질 것 같긴 한데, 지금 overlord 딱댐으로 잡아질 것 같긴 한데 불안하니까 좀만 더 업을 주죠. 30업? 30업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히드라가 센터가 아니고 이 lurker 위치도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해. 그래도 한번 돌려본다. 자, 이번 턴 끝나면 바로 돌립니다.
1단계 시작해볼까?
이야, 가라! 잠깐만. 안돼!
훈련에 실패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자.
2단계도 달려보실까?
더럽게 약하네, 이거. <laughs> 아, 이게 안 되는구나. 바로 리방.